예를 들어 트럼프가 내가 당선되면 중국 애들 관세 3배 부과할 거예요. 그러면 바이든 가만히 있을 수 없죠.
3.5.
3.5! <laughs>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야, 양쪽 다 진영 모두 유권자의 표심이 중국을 잡아야 된다.
아.
그래야 America first, Pax America 시대를 계속 이어간다. 그 인식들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
박정호 교수님하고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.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진짜 이제 대선이 정말 미국 대선 얼마 안 남았습니다.
네.
그래서 지금 뭐 공화당, 민주당 할 거 없이 뭐 둘 다 지금 접전이니까 뭐 정책도 많이 내고 있는데 결국에 지금 세계 경제가 이렇게 좀 힘들고 물가도 올라가는 게 예전에는 이제 중국하고 사이 좋아가지고 이제 막 저렴한 물건들이 막 공급이 많이 됐는데 그게 좀 끊기면서 이렇게 된 거 아닌가. 그러면 앞으로도 여야 뭐 누가 되든지 간에 계속 더 이 중국과의 분쟁은 커진다고 봐야 되는 거죠.
네. 네, 그럴 걸로 보여집니다. 원래 이렇게 선거를 앞두고 나서는 공화당도 민주당도 선거 캠페인 슬로건도 정하고 공약을 만들기 위해서 유권자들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설문조사를 몇 차례씩 합니다. 근데 공화당 지지하는 유권자도 민주당 지지하는 유권자도 모두 중국 좀 견제해.
네.
이 목소리가 똑같이 높은 거예요. 그럼 양쪽 진영에서 똑같은 아젠다가 세팅이 됐다는 건 그 다음 일어날 일은 뻔해요. 묻고 더블로 가요.
네.
그러니까 공화당에서 예를 들어 트럼프가 내가 당선되면 중국 애들 관세 3배 부과할 거예요. 그러면 바이든 가만히 있을 수 없죠.
3.5.
3.5! <laughs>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야, 양쪽 다 진영 모두 유권자의 표심이 중국을 잡아야 된다.
아.
그래야 아메리카 퍼스트, 아메리카가 가장 Pax America 시대를 계속 이어간다. 그 인식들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대선 기간 때 대중국 압박 카드도 더 높아질 뿐만 아니라 발언 수위도 더 높아지고 실제 대선 끝나면 오히려 너무 앞서 발언했던 것들이 좀 잦아들 수는 있겠지만 대선 기간 중에는 쉽지 않을 겁니다.
네. 아. 네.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좀 대선 이후에는 좀 이제 또 이제 4년을 좀 벌었으니까 지금보다 조금 좀 수위를 좀 낮추면서 좀 상대적으로 좀 전 세계 입장에서는 약간 좀 그래도 좀 중국과 화해 분위기가 조금이라도 좀 생길 수 있지 않을까.
네.
뭐 그런 건 없을까요?
그런 거 없어 보여요. 왜냐하면 중국이 생각보다 예전 일본과는 달라요.
쉽지 않아요?
확실히.
네.
일본은 미국이 한번 일본 좀 눌러야겠다 해서 뭐 플라자 합의하고 뭐 관세 부과하고 일본 기업들을 뭐 산업 스파이다라고 해서 기술 유출한 기업이다 하면서 막 제재 가하는 그 슈퍼 301조.
음.
그 슈퍼 301조가 이게 사실 법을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 이게 법이 아니에요. 뭐 왜 슈퍼라는 단어가 붙었냐면 일본 기업들이 미국과 교역을 하는데 미국에 불리한 어떤 조치를 한 것 같아 보이면 미국은 아무거나 다 할 수 있다.
음.
이게 <laughs> 법이에요.
그냥 깡패지 뭐.
그렇죠.
<laughs> 네.
아무거나 다 할 수 있다. 이게 뭐지?
네.
뭐 이런 거죠. 그래서 슈퍼라고 부르는 이유가 그건데 물론 실제 아무거나 다 할 수 있다라고 써 있는 게 아니라 다 열거돼 있습니다.
네. 네.
모든 무기를 다 열거한 거기 때문에 아무거나 다 할 수 있다라고 제가 비유적으로 표현한 건데 그랬더니만 정말 일본은 처절하게 소멸되기 시작했거든요.
음.
근데 중국이 달라요.
와, 버텨요. 그리고 운도 좋은 것 같아요.
음.
중국이 버티는데 결정적인 힘을 해주고 있는 게 러시아거든요. 러시아가 전쟁 일으키고 났더니 본인들이 경제 제재로 꽁꽁 묶이니까 필요한 물건 전부 다 중국으로부터 조달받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중국은 굉장히 두둑한 그 어떻게 보면 소비처가 돼주는 친구가 나 아니면 물건 구할 데도 없고, 그리고 그 친구가 마침 전쟁까지 수행하면서 물자는 더 필요하게 됐고, 그러니 중국은 장사하기 편해진 건데, 중국은 그 대가로 받고자 하는 게 천연가스와 석유다 보니까 이것도 훨씬 더 자기네들이 꼭 필요한 대외 의존도가 높았던 자원들이고, 그것도 러시아에게 야, 너 이거 나 말고는 팔 데도 없잖아.
네. 음. 그렇죠.
내가 이것도 싸게 가져갈게.
음.
일석이조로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중국이 잘 버티다 보니까 실제 미국이 지금 하고 있는 여러 전략 전술로 중국을 견제하려는 성과가 잘 나고 있는 게 아니에요. 게다가 또 중동 지역에서 전쟁이 일어나기 시작하면서 중국과 막역지간으로 점점 돌변하고 있는 이란.
네.
이란은 전 세계에서 화석연료를 기반으로 한 매장량이 두 번째로 많은 나라예요. 석유와 천연가스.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전 세계에서 아마 이란도 리튬 매장량이 볼리비아만큼 많을 것으로 추정되는 나라예요. 이란 고원 위에는 암염이라고 해서 그 소금 호수, 그 호수가 많았던 지역으로 다 지질학계에서는 다 알려진 일이거든요. 그래서 얼마 전에도 이란에서 세계에서 두 번째로 리튬 매장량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 광구가 발견되기도 하고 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중국은 이제 이란마저도 내가 필요한 걸 다 가지고 있는 친구가 생겼고, 그래서 제 소견으로는 미국이 진짜 중국을 견제하려면 더 수위를 압박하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 보입니다.
아, 근데 압박을 하더라도 중국이 지금 그럼 잘 버티고 반대로 또 얘기하면은 잘 버틸 수 있는 확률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어떤 세계 정세라면은 결국에 그냥 승리까지 가기는 또 어려운 건가요?
네. 맞습니다. 그래서 저는 미중 갈등의 기조가 상당히 오래 갈 것 같아요.
아,
10년, 20년 뭐 그 이상도 갈 수 있을 것 같아 보이고요.
네.
잘 버티는 중국, 절대 패권을 놓칠 수 없는 미국. 이 싸움은 와, 이거 자칫 잘못하면 이 싸움이 이렇게 10년, 20년을 계속 가게 되면 전 세계는 경제 생태계라는 게 둘로 나눠지는 거예요. 중국을 기준으로 한 산업 표준, 중국을 기반으로 한 플랫폼 표준, 중국을 기반으로 한 여러 가지 프로토콜, 그다음 미국과 영미권을 기반으로 한 거.
음.
이래서 우리 한국과 같은 경우는 제품 만들 때 중국 버전용 하나, 중국 그 생태계 버전용, 영미권 버전용 하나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까지 갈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.
근데 또 중국을 또 얘기하시는 분들 중에는 또 이제 중국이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다. 그래서 뭐 그 요즘에는 그것도 있잖아요. 출산율도 막 지금 급감하고 있어가지고 우리나라가 1등인 줄 알았는데 중국이 막 매섭게 추격하고 있다.
네.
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뭐 중국 그러면 지금 미래가 좀 암울한 건 아닌가요? 어떤 출산율부터 해서.
사실 중국이 잘 버티고 있다고 해서 그게 중국의 미래가 밝다고 할 수는 없어요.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일단 중국의 대표적인 혁신가들, 그러니까 우리 기업하는 분들, 우리 부읽남 같은 분들은요, 정부가 아무리 뭐 규제로 아무것도 못하게 막아도 결국은 아이디어로 새로운 무언가를 도전해 볼 걸 찾아내시는 분들이에요.
네.
그게 기업가 정신이거든요. 근데 그 좋은 기업가 정신 가진 사람들이 지금 중국을 다 떠나기 시작했어요.
네.
최근 들어서 3년 동안 중국에서 해외 망명객 숫자가 급격하게 늘고 있고 해외 계좌들이 점점 늘고 있다는 건 이 혁신가들이 더 이상 중국에서는 우리가 뭐 하기가 쉽지가 않네, 이런 인식을 한 거고요.
음.
이게 중국 경제에 굉장히 큰 발목을 잡은 거라고 보고요. 반대로 예전에 중국이 급성장했었던 가장 큰 이유는 혁신가들이 외국으로 나갔기 때문이에요.
아, 이게 또 역설적으로.
예, 무슨 소리냐?
네.
예전에 천안문 사태 때 중국의 그 아주 우수한 뭐 북경대학교, 뭐 교통대학교, 푸단대학교, 뭐 저기 칭화대학교 이런 학생들이 천안문 앞에서 민주화 시위했잖아요.
네.
그걸 중국이 그냥 탱크로 밀어버렸잖아요.
네.
그러다가 나머지 이제 잔당들이라고 해야 되나? 뭐 탱크로 밀어서 사망한 친구 아닌 나머지 애들이 이제 뭐 어떻게 보면 구치소에 갇혀 있는데 물어본 거죠. 중국의 그 지도자들에게. 얘네들 어떻게 할까요? 그냥 다 그냥 싹 정리할까요? 그랬더니 그 당시 중국 지도자들의 생각이 그래도 아 참 반듯한 거예요.
음.
반듯하다고 하긴 참 그렇네. 또 탱크로 밀어버린 사람들에게 뭐라고 했냐 하면 그 다 역사에 나와요.
네.
그래도 쟤네들이 우리나라 국보인데 머리들이 국가의 보배들인데 쟤네들을 다 밀어버리면 우리가 나중에 우리 후손들이 뭐 어떻게 되겠니? 그냥 제일 빨리 도착한 해외 비행기로 다 내보내. 그래서 누구는 프랑스로 가고 누구는 미국으로 가고 다 가버렸어요.
네. 음.
그런데 해당 국가들에서 딱 얘네들을 봤더니 얘네들이 만만한 친구들이 아니란 말이에요.
음.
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된 거 와서 내가 공부시켜 줄 테니 뭐 예를 들어서 하버드에서 스탠퍼드에서 어디에서 공부해라.
음.
뭐 저기 프랑스도 마찬가지고. 그때 외국에 체류하면서 공부했던 친구들이 중국이 개혁 개방하고 중국이 IT 붐 일고 하니까 다시 들어와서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게끔 비즈니스를 굉장히 빨리 접목시킨 거거든요.
음. 네. 음.
그래서 중국의 부스트를 키울 때 그때 일조를 한 거예요. 그래서 그때는 그랬는데 지금은 그 친구들의 주니어나 그 친구들이 큰 사업하고 있다가 아 이제는 중국의 상황 바뀌었다.
음.
다시 나가야지 하고 나가고 있는 참 아이러니한 상황이 된 거죠.
아, 아니 그러면은 그런 얘기를 들어보면은 결국에 출산율도 뭐 중요한 건데 이게 지금 회복세가 보일 기미가 별로 없는 거네요.
네. 없어요. 그래서 중국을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부자가 되기 전에 늙어버린 나라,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.
네.
사실 중국 사회에서도 이 고민을 많이 합니다. 하지만 중국의 출산율이 제고될 가능성은 저는 없어 보여요. 제고된다는 건 2.1명이라고 해서 그냥 지금 인구가 유지되는 수준까지는 결코 올라가기가 어렵다.
네. 음.
요거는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상황인 것 같아요. 오히려 저도 언젠가 부읽남님께 여쭤보고 싶었었거든요. 전 세계 인구가 참 여러 가지 알 수 없는 이유와 알만한 이유 등등으로 인해서 모두 애를 덜 낳기로 결심을 한 것 같아요. OECD 국가들 중에서 합계 출산율이 2.1이 유지되고 있는 국가 없고요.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다 인구가 줄기 시작한 거고, 전 세계 그 국가들 중에서 한 120여 개 국가들이 합계 출산율이 또 2.1이 안 돼요. 정확히 말하면 2.01이 안 되는 거죠. 하여튼 그게 인구를 유지하는 선인데, 그리고 경제 규모가 상위 20위권 안에 들어가 있는 국가들 같은 경우 평균치가 거의 1.5에 가까워요.
네.
더 낮다는 거거든요.
네, 네.
그 얘기는 그냥 우리 인류가 결정한 것 같아요. 이제 우리는 애 안 낳을래, 아니면 덜 낳을래, 이런 상황이고, 중국이 그래서 지금 출산율이 낮은 게 중국의 뭐 시국이 뒤숭숭해서 아니면 중국 경제가 안 좋아서 요것만으로 판단해서는 안 되고 경제를 살려도 출산율은 안 좋을 거다. 저는 이렇게 봅니다.
제가 옛날에 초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전 세계 60억 인구 막 이랬거든요.
네.
근데 지금은 뭐 80억 막 이렇게 90억 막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 어찌 보면 막 이렇게 급등한 게 뭐 다 약간 자연 감소 하는 걸 수도 있고 뭐 스마트폰 보급되면서 뭐 갑자기 확 줄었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이게 쉽지 않다.
<laughs> 그럴 수도 있겠네요. 음. 네.
사실 뭐 외국 걱정할 게 아니라 지금 당장 우리나라도 지금 심각하긴 한데 이게 어쨌든 세계적인 어쨌든 감소 추세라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네.
그러면은 그런 얘기도 있어요. 제가 한번 기사 보니까 미국에서 지금 군함을 못 만들어가지고 사실 미국 하면 해군인데 그 조선소 경쟁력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한국에다 줘야 되는지 뭐 근데 아니면 뭐 그것도 군사 기밀이라서 뭐 어떻게 하지 막 되게 고민하고 있다.
네.
뭐 호주도 그러고 이런 얘기도 있는데 이 중국이라는 제조 강국과 척을 져가지고 이게 결국에 미국도 살아갈 수가 있는 건지 그게 결국에 안 되는 얘기 아닌가요?
네. 근데 미국의 정책들을 저도 그 관점에서 고민을 많이 해봤거든요. 근데 판단을 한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본인들이 중국과 척을 안 지으면서 100만큼을 벌었던 걸 척을 짐으로 인해서 70, 80만큼 벌더라도 그래도 그 70, 80으로 내가 1등을 하는 게 중국이 한 30으로 격차를 많이 벌려서 1등을 하는 게, 압도적인 1등을 하는 게 낫지, 내가 100만큼 벌면서 중국이 85나 90까지 쫓아오는 것보다 낫다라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미국의 경제가 제대로 가동되지 않으면서 위축되거나 뭔가 경직되는 부분 분명히 있거든요. 본인들도 알아요. 그런데 그것 때문에 괴롭힘을 해봤더니 중국 경제가 더 힘들어하더라는 거예요. 1등을 fully 하는 것보다도 그냥 나는 좀 못하지만 얘가 더 떨어지는 거에, 예, 그 전략으로 확실히 결정한 것 같아요.
치킨 게임. 그러면은 이게 필연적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그럼 두 개의 집단으로 이렇게 분리가 되는 거라면은 한국 입장에서는 어딘가를 하나 또 선택할 수밖에 없는 또 그런 강요를 받게 되는 거네요.
그렇죠. 네. 그래서 우리는 뭐 벌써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미국을 거의 선택을 한 걸 전 세계가 다 알고 중국도 알죠. 그래서 우리나라 국가 수반들이 시진핑 주석에게 한국 한번 와달라 부탁을 하는데도 뭐 반응도 없어요.
네.
예, 오지도 않고. 그리고 이거는 예전에 박근혜 정권 때는 중국의 뭐 전승전 행사라든가 이런 수많은 어떤 큰 행사에 외국 수반들을 부를 때 우리나라 대통령이 시진핑 주석에서 얼마나 가까이 있었는지와 그땐 굉장히 옆에 있었거든요.
네. 네, 네.
근데 지금은 뭐 아예 뭐 부르질 않아요.
기억납니다. 네. 또 우리도 또 약간 경제 의존을 조금 좀 줄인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그랬죠. 그렇죠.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이미 뭐 어느 한쪽을 이미 선언한 게 벌써 드러나고요. 그게 저는 조금 아쉬워요.
네.
이렇게 우리도 미국 노선으로 거의 선언을 했는데 정작 이렇게 해놓고 봤더니 갑자기 우리보다 더 미국에 가까이 붙어 있는 줄 알았던 일본이 북한과 뭐 정상회담을 얘기해 보려고 한다든가 갑자기 중국과 우리보다 더 많은 교역을 하려고 하고, 아 그럼 우린 뭐 한 거냐 싶은 생각이 들면서 우리같이 그냥 비즈니스 잘하는 걸 지향하는 국가들 같은 경우는 너무 한쪽에 서 있는 건 또 시국 바뀌면 좀 골치 아프잖아요.
네. 어, 그럴 수 있죠.
조금 더 유연한 자세가 더 좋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
어찌됐든 간에 지금 뭐 중국과 미국의 이런 어떤 분쟁이 단기간에 끝날 일은 없고, 예, 그러면 이제 앞으로 좀 경제도 뭐 예전보다는 조금 더 좀 힘들 수밖에 없지만 그걸 좀 감수하고 우리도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